예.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진짜 이렇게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한 시위는 제가 봤을 때 처음인 것 같고요. 제가 사실은 하루 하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려다가 이분들이 그냥 단톡방 만들어가지고 막 새벽까지 하니까 저도 책임감에도 이걸 그만둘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희 계속 이거 할 수 있게 좀 많이 도와주시죠. 알겠습니까? 그럼 이제 저희 우한갤러리 대표라고 볼 수 있죠. 저희 이제 일산에서 왔지. 일산에서 온 이정민 씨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한갤러리의 일개 갤러, 네, 입니다. 제가 오늘 시위에 와보니까 이미 스티커와 포스터 많은 우한갤러리 멤버들이 준비를 해주셨고, 그 전에, 그 훨씬 더 전에 많은 분들이 이미 과천중앙선관위에서 시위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용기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조국 개탄 시위조차 나간 적이 없습니다. 지난 1차 선거 서버 보전 시위가 제 인생의 첫 시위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에 지금 연단에 서게 되었습니다. 첫 시위에 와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부 우왕좌왕하시는 시위에 전문가가 아니신, 시위꾼이 아니신 분들이 우왕좌왕하면서 저는 집에서 그냥 소파에 누워서 TV나 볼걸 왜 시위에 나왔을까 이렇게 후회를 하던 찰나에 뒤에 서 계신 어르신께서 제 어깨를 두드려 주셨습니다. 젊은이들이 이렇게 나와줘서 참 좋다고, 너무 고맙다고 울먹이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차마 뒤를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 말씀은 어르신이 제게 해야 될 게 아니라 저희가 어르신들께 고맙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 시위의 주인은 이끌어가는 사람은 젊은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미래를 바꾸고 잘못된 걸 바로잡기 위해서 투쟁의 선봉에 서야 합니다.
그동안 이 정부는 그들의 추악한 의도를 위해서 우리를 갈라치게 했습니다. 젊은이와 어르신들을 갈라치게 했고 남성과 여성을 갈라치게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잃어버린 정의와 선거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남성과 여성, 세대에 상관없이 우리가 함께 조작선거에 대한 정의를 외쳐야 됩니다. 과거에 저는 촛불을 드는 것이 선의인 줄 알았습니다. 문재인을 뽑는 것이 정의인 줄 알았습니다. 정부는 언론을 통해서 우리 눈과 귀를 멀게 했고 지금도 선거 부정에 대해서 아무 언론도 이야기해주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 뒤에는 어떤 기자분들도 나와 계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목소리는 이렇게 묻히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정의를 외치다 보면 언젠가는 진실이 수면 밖으로 드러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경욱 의원님과 다른 수많은 대학 교수님들, 그리고 권위자들, 많은 유튜버들, 그리고 선거를 진행해주신 우리 팀장님까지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들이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진실은 언제나 밝혀져야 한다고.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고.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배 한 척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수천억을 들이는 나라가 아닙니까? 반세기가 지난 사건도 해소해달라는 국민의 호소가 있다면 진상을 규명하는 나라 아닙니까? 하지만 우리가 공정한 선거에 대해 요구하는 것은 왜 묵살당하고 조롱당하고 협박당해야 합니까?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은 정신병원에 가라고요? 근거 없는 의혹을 제기하면 선관위 차원에서 고발해야겠다고요? 우리 시민의 힘으로 밝혀낼 것입니다. 그들이 왜 선거를 2주 남두고 통합선거의 명부를 파쇄한다는 법을 만들었는지, 왜 선거법을 어기고 바코드가 아닌 QR코드를 사용했는지, 왜 언론 플레이를 하면서 투표지를 주지 않고 봉인지를 훼손시켰는지 우리는 모두 밝혀낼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들은 이제 우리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들이 자행해온 파렴치한 위법이 곧 심판받을 것을 두려워해야 하며 국민의 분노와 소중한 한 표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저희 다음 시민의 한 분으로서 저희를 열심히 응원하고 진실을 파헤쳐주고 계신 유튜버 조수아님의 인터뷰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구호 뒤에 말만 두 번씩 따라해 주십시오. 선관위를 심판하자! 공명선거 보장하라! 당당하면 서버를 공개하라! 임차 서버 보장하라! 네, 처음 연단에 서서 정말 떨렸는데 저를 이렇게 호응해주신 분들, 많은 분들의 눈을 보니 정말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